안녕하세요, 리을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가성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케아 제품들 중에서도 너무 만족했던 만원 이하 주방용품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평소 가성비 좋은 아이템들로만 구매하는 제가 강력 추천하는 제품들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이케아 니셸리드 식기 매트예요. 저희 집은 아직 식기세척기를 구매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식기를 건조할 수 있는 공간이 꼭 필요해요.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싱크대 설치하면서 식기 건조대도 함께 주셨어요. 그런데 이것만 사용하다 보니 공간이 좁더라고요. 그렇다고 식기 건조대를 사서 올려두자니 또 평소에 잘 안 쓸 때는 공간을 많이 차지할 것 같아서 선뜻 구매하기가 망설여졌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찾은 제품이 이케아 식기 매트예요. 이케아 식기 매트는 크기가 길이 사십사 센티미터, 폭 삼십육 센티미터로 넉넉한 편이에요. 크기가 커서 냄비나 채반, 볼처럼 부피가 있는 제품들도 올려두기 좋아요. 매트 소재는 폴리에스테르 원단에 폴리우레탄 폼이 충전재로 들어있어서 폭신폭신해요. 크기도 적당하고 가벼워서 꺼내 쓰기가 편해요. 이렇게 반으로 접을 수 있어 접어서 보관해두고 필요할 때 꺼냈어요. 실리콘 식기 매트도 고민했는데 니셸리드가 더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물이 바로 흡수되는 점이 좋았어요. 바닥에 물이 고이지 않고 바로 흡수되고 또 금방 물이 말라요. 그리고 세탁기에 세탁도 가능해요. 삼십 도 섬세 코스로 돌려주면 돼요. 건조기는 줄어들 것 같아서 사용하지 않고 세탁 후에는 집게로 걸어두면 금방 마르더라고요. 설거지 양이 많지 않은 집이라면 식기 매트도 충분한 것 같아요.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기 좋고 가격도 저렴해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케아 식기세척 브러쉬인 린니그예요. 처음에는 이게 꼭 필요할까 생각했었는데 사용해보니 이제는 주방 필수템으로 자리 잡았어요. 식기세척 브러쉬는 그야말로 설거지할 때 쓰는 브러쉬예요. 정면에서 보면 솔이 엄청 촘촘하게 꽉 차있는 느낌이 아니지만 솔이 빳빳하고 힘이 있어서 설거지할 때 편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퍼져있는 모양이라 구석구석 잘 씻겨요. 브러쉬 손잡이가 약간 휘어있어서 사용할 때 힘이 덜 들어가요. 손잡이 두께도 너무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고 딱 적당하고 그립감이 좋아요. 무엇보다 바닥이 납작하게 흡착이 돼서 싱크대에 붙여두거나 상판에 딱 올려두면 고정돼서 잘 말라요. 식기세척 브러쉬는 주로 냄비, 프라이팬, 밥솥을 설거지할 때 사용해요. 구멍이 많은 채반 설거지할 때도 좋아요. 그리고 여기 끝부분에 납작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설거지할 때 밥알이 말라붙어 있을 때 이 부분으로 살살 밀어주면 잘 닦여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더 자주 쓰는 곳은 싱크대 청소할 때예요. 저희 집 싱크대는 엠보가 있어서 표면이 울퉁불퉁한데 여기 사이로 기름때나 물때가 끼일 때가 있어요. 린니그로 슬슬 문질러만 줘도 아주 깨끗하게 지워지고 모서리도 잘 씻겨요. 하나 더 사서 화장실 청소용으로도 쓰려고요. 가격 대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케아 주방용품 추천템 세 번째는 베리퉁아 도마예요. 원래 스테인리스 도마를 쓰고 있었는데 너무 무거워서 간단하게 도마를 꺼냈을 때 불편했어요. 가볍게 쓸 플라스틱 도마가 없을까 찾고 있었는데 이케아 베리퉁아 도마를 발견해서 쓰고 있어요. 큰 도마와 작은 도마 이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가격이 오천구백 원이라서 고민 없이 구매했어요. 가벼워서 평소에 이걸 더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다만 단점은 바닥이 쉽게 밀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주로 행주를 깔아두고 쓰고 있어요. 과일 썰거나 정말 작은 식재료를 썰 때는 이 작은 도마를 이용하는데 생각보다 요긴하게 쓰여요. 작아서 귀엽기도 해요. 플라스틱 도마는 자주 바꾸는 게 위생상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칼집이 많이 나면 음식물이 잘 스며들거나 세균이 번식할 수 있다는 얘기도 있어서 적당한 가성비 좋은 도마로 자주 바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이 부담 없고 가벼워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이케아 주방용품은 삼백육십오 유리 식품 보관 용기예요. 예전부터 아주 잘 쓰는 제품이라 최근 이케아 가서 크기별로 또 구매했어요. 이 제품은 오븐용 내열유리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전자레인지, 오븐, 냉동실, 식기세척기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해요. 두께가 꽤 두꺼워서 안정적인 느낌이에요. 유리 반찬통은 김치 담아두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반찬통 색 변할 걱정도 없고 밀폐력도 좋아서 이번에 담근 깍두기도 담아뒀어요. 뚜껑은 별도로 구매할 수 있고 뚜껑 종류도 다양해요. 대나무, 실리콘, 유리 뚜껑도 있어서 취향에 맞게 구매하시면 돼요. 저는 밀폐할 수 있는 플라스틱 뚜껑으로 구매했어요. 오늘은 이케아 만원 이하 가성비 좋은 주방용품 추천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어요. 가격도 너무 좋고 실제로 쓰면서도 만족감 있게 계속 사용하는 제품들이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